네, 안녕하세요. 7월 19일 목요일 매매방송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유 종목 3579% 분할 매도 내겠고요. 자, 조건 검색식 101번. 네, 101번 300만원씩 매수하도록 세팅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9시 넘어가면서 장 출발했습니다. 오늘 계좌 내 종목은 9종목 정도 있는 상태고요. 급등해서 출발할 만한 종목 보이지 않고 오늘 시장 방향성 어떻게 나올지도 상당히 궁금한데, 역시 오늘 초반에 상승 나오는 종목들 먼저 조금씩 정정해서 매도하도록 매매 진행해 볼게요. 자, CM플러스 좀 상승해서 출발하는 것 같고요. 그 외에 상승 출발하는 종목, 하락 출발하는 종목 숫자는 비슷비슷해 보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어제와 마찬가지로 지수는 상승 출발했습니다만 저희 계좌 상황은 그다지 좋지는 못한 것 같네요. 자, 일단은 치고 올라오는 종목은 보이지 않고 또 하락하는 종목들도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드림시큐리티 벌써 또 한 3%씩 이렇게 내려가고요. 자, 일단 종목을 줄이긴 줄여야 됩니다. 9종목씩이나 있기 때문에 최소한 한 3종목 정도는 좀 매도를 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아직까지 움직여주는 종목 없기 때문에 초반에 계좌 손실 좀 나서 시작됐습니다. 자, 오늘 아쉽게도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는 전 종목이 손실권에 들어갔습니다. 자, 어제 막판 매수했던 종목들 수익권에서 마감한 종목이 많았는데, 액트만 지금 소폭 수익권에 들어와 있고 다른 종목들 손실권 있는데요. 자, 일단 당장은 아니겠지만 한 5분 10분 내로 지켜보면서 정정 매도는 조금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장 시작한 지 20여 분 지났는데 아직까지 매도되는 종목이 한 종목도 없습니다. 자, 매도되는 종목이 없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종목들이 지금 대부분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것이 더 큰 문제로 보이고, CM플러스 같은 경우 벌써 한 4% 정도, 4% 정도 하락했습니다. 자, 종목을 좀 매도를 하긴 해야 되는데, 지금 일단 오늘 손절 처리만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좀 지켜보고 있고, 자, 시장이 상승 출발해서 오늘도 밀리고 있습니다. 코스닥 벌써 0.5%, 0.5% 정도 하락하고 있고요. 자, 그 중에 저희 종목들 급락하는 종목 대양금속 8%, 벌써 급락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호가창 얇아서 지금 8%, 지금 다시 4.7% 이렇게 왔는데, 자, 요거 어제 상승 출발했을 때 매도 못한 것이 너무너무 아쉬운데, 자, 일단 종목들 지켜보면서 자, 이제 정정으로 매도 하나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 시작한 지 지금 30분 정도 지났는데, 자, 코스피 이제 보합권 하락 반전했고요. 자, 코스닥 1.1% 넘게 벌써 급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종목들 이렇게 안 팔리는 적도 거의 처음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종종 주문 내놨는 것도 잘 팔리지 않고 있고요. 삼강 MNT 한 종목만 4분의 1 매도됐는데, 자, 최근에 이번 주 들어서 시장 상황 지금 너무 어려운 상황이고, 일단 시장 하락세가 좀 진정되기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조금 종목들 조금만 반등 나온다면 정정해서 매도해 보겠지만 지금 상황이 녹록지 않기 때문에 자, 하락세 진정되고 반등 나오는 거 좀 기다려 보겠고요. 자, 상황에 따라서 손절, 종목 손절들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보시면은 지수가 빠르게 반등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다시 상승 반전했고요. 자, 코스닥 아까 1% 넘게 빠지던 것이 지금 반등하면서 0.4% 정도로 낙폭 줄였습니다. 자, 다행이죠. 자, 일단 하락세 진정되고 반등 시작했는데 강하진 않지만 저희 종목들도 일부 상승 반전하면서 수익권 들어오는 종목 이제 생기기 시작했고요. 자, 정정해서 조금씩 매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오늘 아직까지 대양금속 이런 종목들, 그 다음에 하락하는 종목이 아직 더 많이 보이기 때문에 계좌는 손실 상태고, 조금씩 더 올라오는 대로 매도해 볼 텐데 일단 정정해서 종목수 줄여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 반등이 더 이상 세게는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드림시큐리티 결국 3%까지 올라오진 못했는데요. 정정 통해서 한 1% 정도 내외 수익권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그 정도 수준에서 한 종목 일단 마무리 지었고, 자, 다른 종목들 삼강 MNT도 한 절반 매도했고요. 자, 반등 나오는 거 좀 기다려 보는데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일단은 종목수 많은 상태지만 반등 나오는 거 좀 기다려 보면서 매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국 코스닥 지수 급락하고 있습니다. 코스피도 하락 반전했고요. 코스닥은 이제 1.5% 하락. 역시 오늘도 만만치 않은 어려운 장 계속되고 있는데요. 저희 계좌 내 종목들도 그 영향으로 많이 내려왔습니다. 좀 매도할 수 있었던 종목들, 좀 기다렸던 종목들 많이 내려왔고요. CM플러스 8%, 그 다음에 대한금속 한 6% 아까 이거 빠졌죠. 삼강 MNT도 한 6%, 진매트릭스만 정정을 해서 살짝 매도했는데 물량 많이 줄이지 못했고요. 자, 오늘 지수 하락함에 따라서 저희도 강하게 상승한 종목 없었기 때문에 계좌는 현재 손실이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일단 다시 한번 시장 좀 진정되는 것 기다려 보겠고, 오늘은 쉽지가 않겠네요. 종목을 한 두 종목 정도 더 줄였으면 좋겠는데, 자, 상황 보면서 한번 매도할 만한 종목 매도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오후 2시 40분 가까이 돼가는데, 자, 오늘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코스닥 거의 2% 가까이 하락했고요. 자, 그 가운데 코아시아 홀딩스가 3% 도달했습니다. 절반은 정정을 통해서 매도를 했고요. 지금 이제 3% 올라오면서 마지막 4분의 1 물량만 남아있는데 호가창이 조금씩 움직이고 있습니다. 거래량 자체가 많지는 않은 종목이고요. 자, 코아시아 홀딩스 정정 통해서 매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현재 시각 오후 3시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시장은 조금 상황이 좋아졌나 그 정도 수준이고요. 어제랑 마찬가지로 어제 코스닥 2% 빠졌다가 1%대에서 마감했는데 오늘도 살짝 낙폭은 줄이고 있습니다. 자, 계좌 종목수 많이 못 줄였죠. 오늘 종목수 많이 못 줄였는데 다행히 오늘 조건 검색식에 포착될 종목들이 많아 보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한 6, 7종목 정도 검색식에 포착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자, 현금은 충분하겠으나 저는 계좌 손실은 좀 나고 있습니다. 종목도 하락하면서 계좌 손실 나고 있고, 자, 오늘 첫 번째 종목 크루셜텍부터 매수 체결되고요. 자, 그 이후로 또 어떤 종목들 체결되는지 지켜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진매트릭스나 요런 종목들, 소폭 손실권 있는 종목들도 있는데 팔아보려고 했습니다만 그렇게 원활히 매도가 잘 되지는 않았고요. 자, 이제 크루셜텍 전량 매수됐고, 자, 이후로 다른 종목들도 또 조건검색식 걸리고 제낙스 걸리고 또 매수 체결되는 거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장 모두 마감됐습니다. 코스닥 지수 1.7%, 코스피 0.3% 이상 하락해서 마감했고요. 자, 이번 주 들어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려운 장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조건 검색식에 5종목 걸렸고요. 5종목 중에 경창산업 같은 경우는 2% 이상 하락해서 마감했네요. 자, 대유위니아 비츠로시스 소폭 상승 마감했고요. 자, 보유 종목들 막판에 조금 손절 처리했습니다. 자, 대한금속하고 진매트릭스 두 종목은 오늘 손절로 마감했고요. 자, 보유량이 300만원에서 일부 줄어들어 있던 종목들이기 때문에 손절 처리로 마감했습니다. 자, 오늘 역시 어쩔 수 없이 계좌 손실 났습니다. 이번 주 하락장에서 잘 버티고 있었는데요. 오늘 손실이 조금 많이 난 것 같고, 자, 어렵습니다. 계속해서 어려운데 시장 지수 하락 대비해서는 그나마 손실은 좀 덜 났다, 요 정도로 만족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매매 수익 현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 7월 19일 목요일이었고요. 네, 오늘 매수 5종목, 조건 검색식에 5종목 걸려서 5종목 전부 풀매수 됐습니다. 자, 매도 금액, 매수 금액 비슷한데 매수 금액이 조금 더 많았고 오늘 매도를 너무 적게 했기 때문에 막판에 한 두 종목 정도 더 손절 처리했습니다. 대한금속 크게 손절 처리했고요. 자, 오늘 승리한 종목은 딱 한 종목 보이네요. 드림시큐리티 1% 간신히 넘어가는 드림시큐리티 한 종목 해서 1승.
그 다음에 무승부 종목 4무 있고요. 1패, 그 다음에 대한금속 1패 있는데, 자, 1패가 뭐 손실이 상당히 크죠. 12% 넘어가기 때문에 1패가 뭐 오늘 계좌 손실을 많이 보게 했고, 자, 손익금액 15만 9천원 정도, 마이너스 15만 9천원이죠. 마이너스 15만 9천원 정도 되니까, 자, 5.3%. 오늘은 매도한 종목들의 손익금액은 마이너스다. 자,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오늘 어려운 장에서 뭐 계좌 손실 났고, 자, 이번 주 4거래일 연속해서 지금 지수가 하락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자, 내일 금요일인데 내일은 좀 반등장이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7월 19일 목요일 매매 방송 이렇게 마치고 내일 금요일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